반갑습니다. 오늘은 바다가 보이는 임야 1589평 소액으로 나온 임야라서 소개시켜드립니다. 소재지는 경상남도 남해군 고현면 오곡리입니다. 임야의 농림지역으로 나오고 있고 임업용 산지입니다. 1589평 임도 잘 접해져 있고 매도금액도 2500만원에 나왔습니다. 바다가 보이는 임야가 도로까지 접한 임야가 2500만원이면 전체가 2500만원입니다. 아주 저렴한 매도금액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위쪽에는 농막도 놓을 자리가 있고 하기 때문에 충분하게, 또 그리고 바다까지 보이는 임야라서 아주 메리트가 좋은 그런 임야고, 남향으로 앉아 있어 가지고 뭐 또는 다르게 뭐 묘트로도 활용하기도 괜찮을 것 같은 그런 생각까지 들어집니다. 지금 빨간색 선으로 보여지는 이 땅이고, 남해 대교 쪽으로 해가 들어오는 게 빠릅니다. 그런 쪽으로 빠르고, 여기서 얼마 떨어지지 않는 약 10분 거리에 남해 군청까지 있는 그런 곳이고, 남해 대교로 해가 오는 설천면 지나가지고 고현면 남해 대교하고 가까운 지역에 남향으로 잘 자리 잡은 땅도 거의 사각형 모양으로 잘 앉아 있습니다. 잘 앉아 있고 임업용 산지라서 활용도 좋고 또 도로까지 접해져 있어 가지고 아주 좋습니다. 방향은 남향, 아래를 내려다보는 방향. 동향은 약간 바다를 바라보는 방향이고 남향은 아래를 내려다보는 방향입니다. 도로는 위에 도로를 접해져 있습니다. 밑에 쪽으로 들어가려고 하면 아래쪽에 뭐가 한번 보이는데 그 땅은 우리 땅이 아니라 다른 분의 땅이지만은도 끝지점에서부터 한 44m 직선거리로 여기까지가 한 44m 정도 나옵니다. 44m 앞에 있는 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위에 쪽에는 도로가 잘 접해져 있습니다. 위에 도로에서 위쪽까지는 약 한 30m 정도, 그 정도 떨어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농막을 놓을 때는 뭐 도로를 타고 들어가 가지고 위쪽에다 농막을 놓으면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지는 그런 물건입니다. 진입하기가 편리한, 차량 진입도 가능한 그런 임도를 잘 접해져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쪽으로 해갖고 농막도 놓아도 괜찮고, 또 바다 조망 보면서 힐링해가면서 또 가족 묘로 활용하기도 좋은 그런 토지입니다. 매도 금액이 참 좋습니다. 평당 한 16,000원 꼴치입니다. 16,000원 꼴치는데 몽땅 해가지고 2,500만원입니다. 임업용 산지고, 또 그리고 소나무도 좀 많고 수확벌채도 가능한 지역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남해에 도로 접해져 있고 남향으로 바다가 보이면 이 정도 금액이면 아주 저렴합니다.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그쪽으로 전화하시면 담당자께서 친절한 상담 약속드리겠습니다. 경상남도 남해군 고현면입니다. 고현면 오곡리 산 57-2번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벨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몽땅 2500만원에 모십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바다가 보이는 임야 놓치지 말았으면 싶은 생각이 들어집니다. 감사합니다.